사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겠는가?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논리를 세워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아닌가를 따지고 볶았어요. 과연 예수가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가 맞을 것인가? 아무리 인간의 논리와 지식으로 따져봐도 이것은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이야기더라 이 말이죠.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논리를 가지고 맞춰지는 게 아니에요. 지난번 예수병원에 가서 그 많은 의사들 앞에서도 내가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과연 여러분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정말 믿음을 갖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이 이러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실험실에 들어가서 아무리 여러분의 과학적인 지식과 논리를 가지고 그것을 맞춰서 여러분이 원하는 논리에 그것이 맞아떨어지고 실험대로 되어진 거라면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절대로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은 그렇게 맞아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평생 동안 예수를 진정 믿는 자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베드로처럼 단순하게 생각하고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예수를 의지하고 믿고 나갈 때 이 단순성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믿음을 만들어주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그 대신앙 고백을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을 때 했던 겁니다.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 당신은 메시아요 그리스도인 것을 내가 믿나이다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누구 말이 맞은 거예요? 제자들은 자신들의 지식을 근거로 해서 논리적으로 따지다가 예수님을, 사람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을 고백하지 못했고 그를 메시아로 고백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영영 예수는 사람 예수에 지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고 그리스도요 메시아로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나중에 누가 옳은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제자들이 보고 나서야 비로소 내가 틀렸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이 똑같이 큰 소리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나이다. 그 유명한 고백을 도마가 하죠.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겠다 하다가 주님 나타나니까 그가 놀라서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이제 믿나이다. 모든 제자가 결국에는 믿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의 순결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순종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믿고 순종하고 평생을 믿음을 변치 않고 살아가고 베드로처럼 단순하게 믿고 어린아이 같은 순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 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복덩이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도 큰 축복의 삶을 누려가게 하실 것은 물론이고 여러분 때문에 주변 모든 사람들까지도 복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복의 근원자들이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도 복의 근원자가 되고 싶다. 나도 복덩이가 되고 싶다. 이런 마음들을 품고 계시죠? 그런데 아직도 나는 신앙이 부족하고 나는 육신에 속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세상 사랑하는 것이 나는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그런 복의 근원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다는 그런 복덩이는 나와 상관이 없고 나는 영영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조언을 드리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만약 나는 너무나 세상을 사랑하고 육신에 속한 사람이고 나는 아브라함처럼 절대로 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베드로 같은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사람도 못 되기 때문에 나는 영영 복의 근원자 복덩어리가 되지 못할 것이고 그래서 나는 그런 복을 누릴 엄두도 내지도 못하고 나 때문에 우리의 가족들이나 자식들이나 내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여러분도 얼마든지 복덩어리가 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겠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무언가 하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복덩어리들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누가 보든 간에 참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데 탁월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그런 분들을 자꾸만 가까이 하세요. 자꾸 가까이 하세요. 그래서 이런 복덩어리 될 만한 분들을 나도 가까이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 복덩어리가 살아가는 생활 모습을 본받게 되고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나도 복덩어리로 복을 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롯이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롯은 애초에 아브라함처럼 신앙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다만 삼촌이 가자고 하니까 그냥 따라가는 것뿐이에요. 자기 땅에서 성공하지도 못했고 좋은 직장도 없었고 살만한 터전을 이루지 못하니까 그래도 힘이 있고 믿음이 있는 우리 삼촌만 따라가면 뭔가 살 길이 열리겠지 해서 막연하게 아브라함을 따라갔던 것인데, 롯이 점점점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밤낮으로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려가는 걸 보게 됩니다. 롯도 자신도 모르게 결국 삼촌 아브라함을 본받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갑니다. 그랬더니 결국 롯도 아브라함의 버금가는 엄청난 거부가 되죠. 롯도 아브라함과 거의 똑같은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보기에 복덩어리처럼 비춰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고 순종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린아이 같은 순결함으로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시는 그분들에게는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첫째, 기도에 탁월하게 살아가요. 그분들은 기도에 탁월한 사람이에요. 늘 깨어 기도합니다. 한시도 기도를 게으리 하진 않습니다. 자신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날마다 중보의 기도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에 탁월한 사람. 이 뜨거운 폭염 속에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내가지고 시원한 계곡으로 바닷가로 가는 시간에 어떤 사람은 이 뜨거운 폭염에 휴가를 어렵게 만들어서 기도원에 가서 땀 흘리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온 교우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복덩어리인 것이고, 그런 분들을 배우며 닮아가면 나도 반드시 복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대부분의 복덩어리 신앙을 가진 분들은 아낌없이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분들입니다. 아낌없이 하는 분들이. 여러분, 내 시간이 아깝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내 물질이 아깝지 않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 아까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시간과 물질과 헌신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 하나님의 복덩어리들은 하나님의 일에 관한 한, 교회 일에 관한 한 대담하게 앞뒤 계산 없이 기꺼이 헌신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이 여러분 눈에 비춰진다면 자꾸 그분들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꾸 보세요. 어떻게 하는가, 어떻게 사는가. 아직은 어색하고 힘이 들지만 그런 분들을 늘 가까이 하고 본받고자 하고 함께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점점점 나도 복덩어리들의 신앙과 헌신의 모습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고, 아, 그래서 저분이 복을 받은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까지 새벽 기도의 일천 번째를 팔백칠십사 번째 드리고 계시는 교우가 있습니다. 팔백칠십사 번째까지 오늘까지 새벽 기도를 하루를 빠지지 않고 그 자녀들을 위한 일천 번째를 한 번을 빼먹지 않고 이 년도 넘어서 이 년 육 개월 동안이나 되는 오늘까지 일천 번째 기도, 일천 번째 헌신을 하고 계시는 교우가 있어요. 이분이 며칠 전에 저한테 신앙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참 하나님은 신비한 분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공짜가 없는 분인 것을 이번에 또 한 번 깨달았어요. 일천 번째를 해오는 과정에 집안의 기적 같은 축복의 일들이 자꾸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던 딸의 문제가 이건 정말 기적같이 해결되어가지고 그렇게 좋은 길 이끌어져 가고 집안의 다양한 문제들이 신기하게 하나하나 해결되어 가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신 분인가를 깨닫고 감격할 만큼 은혜로 지금 계속 하나님 역사하는 걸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 또한 매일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얼마나 만족과 기쁨이 넘치는지 이분이 마지막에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 일천 번째가 끝나면 또 하고 싶어요. 할렐루야. 아마 하실 거겠지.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분들의 모습을 본받고 실천해 가시는 분들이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공짜가 없는 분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사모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리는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시는데 어떻게 갚아주시느냐? 그 사람을 반드시 복덩어리 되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이 복덩어리로 만들어주시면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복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복덩어리로 만들어주시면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반드시 복되어져 갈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복덩이로 인정해 주시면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큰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복덩이로 붙잡아 주시면 여러분의 주변 이웃들이 더불어 복되어져 가는 복의 근원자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도 하나님의 복덩이가 되겠다. 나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겠다. 나도 베드로처럼 어린아이같이 하나님을 섬기겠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정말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복덩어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